지금부터, 지금 몇 시죠? 딱 30분 됐는데 좀 많이 피곤하세요? 예. 지금부터 딱 15분까지만 제가 이 전체 이 한 달간, 11월 한 달간의 현장 중심의 마인드셋과 액션 플랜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위해서 이 책 다 읽어보셨죠? 한글, 한국어판 기준으로 한 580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다 보통 이거는 다 외우고 읽어보고 시작하지 않으신가요? 25년 됐답니다. 7가지 습관은 이제 겨우 25살입니다 라고 하는데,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고 해서 25년째 베스트셀러인 전 세계적인 자기계발서의 고전이 있어요. 그런데 이 내용이 그냥 1번부터 7번까지를 그냥 읽어보면은 굉장히 진부합니다. 우리끼리 얘기지만. 근데 이거를 꼼꼼하게 들여다보고 자세하게 그 책을 읽어보면 그리고 본인 스스로의 삶에 하나씩이라도 실천해보면, 제가 이거를 어디에다가 이제 실천해봤었냐면 집에서 설거지에 실천을 해봤거든요. 설거지에 실천을 해봐도 좋은 책이에요. 집에서 설거지 하기가 너무 싫은데 그거를 식기세척기를 살까 아니면 내가 계속 설거지를 할까로 반영해서 봤을 때에도 7가지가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11월 한 달간의 이 파밍 프로그램, 멘토링 전 이거 지우고 싶어요. 현장 중심의 파밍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제가 이거를 지금부터 한 15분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여기 계신 중개사분들이 좋은 마인드셋을 갖고 11월 한 달 내가 한번 김 부장이랑 또 옆에 계신 동료분들과 현장으로 한번 뛰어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요, 자기 자신의 삶을 주도하라라는 말인데요. 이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스스로의 삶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한다. 여기 계신 16분의 공인중개사분들은 누군가 월급을 주고 있지 않죠. 각자가 스스로에게 월급을 줘야 하는 1인 기업과 영업 대표분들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그거는 실천을 하고 계신데, 그럼 그 소득을 얼만큼 발생시켜야 되냐, 내 퍼포먼스를 얼만큼 내야 되는가에 기준점을 둘 때 주도적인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본인 선택의 자유를 실천하고 그 영향력의 원을 키운다. 여기서 잠깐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이 회색이 무관심의 영역이고요. 내 관심의 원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현장 파밍에 본인의 target area를 정했다고 보면 요 하얀색 동그라미 관심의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동그라미 영향력의 원이라는 이 저희 골드색도 너무 커요. 지금 요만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 요 하나 점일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영향력의 원을 내가 포스코 사거리가 나의 관심의 원이다라고 했을 때 정유진 공인중개사라는 분의 영향력의 원을 키워나간다. 그게 주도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 CENTURY 21 공인중개사는 자기주도적으로 일하자. 내가 선택한 스스로의 파밍 지역에서 스스로가 정한 일간, 주간 영업 활동량을 달성해 나가면서 매일같이 승리하면서 영업하시는 분들이 되자. 그 다음에 나의 파밍 지역 내에서 내가 직접 계약이 가능한, 내가 직접 고객과 만나서 그게 단돈 100만 원짜리 계약일지라도 직접 계약이 가능한 그 물건과 고객의 집단, 그게 결국엔 영향력이다. 그것을 키워나간다는 게 첫 번째 습관을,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 중에 첫 번째 습관을 CENTURY 21 계약을 잘하고 즐겁고 신나게 그리고 일을 아주 잘하는 CENTURY 21 공인중개사의 습관으로 제가 한번 패러디를 해봤습니다. 이걸 좀 기억해 주시고요.